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인보우 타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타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다섯 가지 컬러가 나와 있어요. 마음에 드는 컬러를 고르시면 됩니다. 우선 마음을 편안하게 가다듬으시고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보세요. 왼쪽부터 green, red, yellow, pink, and blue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가 나와 있어요. 우선 마음을 편안하게 가다듬으시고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보세요. 색깔로 고르시기 힘드신 분은 왼쪽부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번호로 고르셔도 괜찮아요. 우선 마음을 편안하게 가다듬으시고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보세요. 자, 그럼 고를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고르셨죠? 고르셨다면 그린부터 리딩해 보겠습니다. 그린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따로 한번 알아볼게요. 요즘 내 생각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린님은 성격이 약간 급한 분이에요. 성격은 급하긴 하지만 일에 추진력도 있고 일도 굉장히 잘하는 분이에요. 가끔 놀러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면 굉장히 표현도 잘하고 빨리 친해지는 경향도 있는 분이에요. 두 분은 서로 연애할 때 빨리 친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그런데 만나다 보니까 가끔 대화가 잘 통하지도 통하, 잘 안 통할 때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만나다 보니까 서로 안 맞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네요. 상대방 분은 그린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린님과 다시 만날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상대방 분이 가끔 연애할 때 연락도 잘 안 받고 그리고 고집도 많이 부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끔 융통성도 없고 고집도 있는 분이라서 그린님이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최근에 그린님이 상대방 분에게 연락을 했다면 상대방 분이 연락을 일부러 안 받았, 안 받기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상대방 분이 그린님에게 밤늦은 시간에 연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분은 가끔 대화가 안 통할 때도 있지만 서로 육체적인 매력을 굉장히 많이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밤늦은 시간에 그린님에게 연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밤늦은 시간에 그린님에게 연락을 하면 그린님이 연락을 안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린님이 낮 시간에 다시 연락을 해보는 게 그린님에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두 분은 재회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 밤늦은 시간에 연락 오는 걸 조금 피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린님이 여자분이라면 굉장히 능력도 있고 그리고 리더십도 굉장히 바, 강한 분이에요. 남자분이다 하더라도 굉장히 능력이 많은 분이에요. 그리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분도 굉장히 많아 보이네요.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주변 분들이 그린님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조금 주위 분들에게 베풀어주면 그린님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연애운도 일도 공부도 더 잘 풀릴 것 같네요. 그린님도 상대방 분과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두 분은 서로 다시 만나면 감정소통을 잘 할 수 있게 노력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아니면 서로 고집을 피우기보다는 서로 이해하고 잘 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감정소통도 잘 되고 그리고 서로에게 더 많은 매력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린님이 요즘 공부하고 있다면 학업운이 꽤 좋아 보이네요. 공부나 연구를 하고 있다면 연애보다는 공부나 연애에 좀 더 집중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연애를 잠시 쉬고 공부나 일에 좀 더 집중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회사를 다니고 있다면 승진할 기회도 있고 연구를 하고 있다면 연구 성과가 꽤 괜찮을 것 같네요. 공부를 해도 공부가 집중적으로 굉장히 잘 될 것 같네요. 오히려 한 달 정도라도 자기 공부나 일에 집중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면 연애운도 더 잘 풀릴 것처럼 보이네요. 그러면 일도 공부도 잘 되고 연애운도 조금씩 나아질 것 같네요. 오히려 그린님이 상대방 분에게 연락을 했을 때 상대방 분이 연락을 받지 않는다면 연애는 잠시 쉬어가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고 자기 일이나 공부에 좀 더 집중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면 연애운도 더 잘 풀릴 거예요. 이쁜 연애하기 바랄게요. 그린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레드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내 생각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레드님은 굉장히 성격이 괜찮은 분이에요. 친구도 많고 그리고 정도 굉장히 많은 분이에요. 겉모습은 조금 냉정해 보이지만 마음은 알고 보면 꽤 따뜻한 분이에요. 그리고 좋아하는 분에게는 굉장히 잘해주고 애교도 많은 분이에요. 연애를 할 때는 친구처럼 지내다가 연인으로 발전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서로 빨리 친해지는 것보다는 친구처럼 서서히 알아가고 그리고 편안하게 만나는 걸 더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상대방 분이 조금 연애할 때 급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레드님이 상대방 분과 연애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생각도 들었을 것 같네요. 레드님은 이국적으로 생긴 분이에요.
꾸미지 않아도 이국적인데다가 조금만 차려입으면 굉장히 이국적이다라는 느낌이 드는 분이에요. 굉장히 세련되고 외국어도 한 개 정도는 능통하게 잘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숨어있는 애교도 꽤 많은 분이에요. 남들은 잘 모르지만 좋아하는 분에게 애교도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 분이에요. 상대방 분은 굉장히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분이지만 연애할 때 소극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머뭇거리는 경향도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레드님에게 좋아한다고 표현할 때도 조금 소극적으로 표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만약 두 분이 연애한 지 꽤 오래됐다면 두 분 약간 권태감을 느끼다 보니까 떨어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상대방 분이 요즘 다른 분에게 한눈을 팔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만약 두 분이 떨어져 있, 있는 기간이 일 년이 넘었다면 상대방 분에게 다른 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만약 레드님이 상대방 분과 헤어져 있는 기간이 꽤 오래됐다면 상대방 분에게 다른 분이 생겼는지 한번 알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나서 상대방 분에게 연락하는 게 더 나을 것처럼 보이네요. 레드님이 상대방 분에게 연락을 해볼까 말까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요. 고민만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분이 만약 연인 사이가 아니고 친구처럼 잘 지내는 사이였다면 두 분이 다시 만나서 연인으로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레드님이 고민하다가 상대방 분에게 삼 주 안에 연락을 할 것 같네요. 연락을 하기 전에 상대방 분에게 다른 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고 연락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만약 다른 분이 없다면 두 분은 꽤 사랑스러운 사이로 발전할 것 같네요. 레드님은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하는 분이에요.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도 연애할 때 결혼을 굉장히 많이 염두에 두고 만나는 분이에요. 연애는 몇 번 해봤고 결혼을 전제로 두고 꽤 괜찮은 분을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이에요. 만약 나이가 어리다면 편안하게 연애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서로 진지하게, 진지하게 만나다 보면 결혼을 해야 될지 안 해도 될지라는 생각이 들 것 같네요. 우선 편안하게 연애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연애운도 훨씬 좋아지고 결혼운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레드님은 결혼하면 굉장히 잘 살 수 있는 분이에요. 능력도 있고 성격도 꽤 편안하고 좋다 보니까 주위에서도 굉장히 부러워하고 결혼해도 결혼운도 꽤 괜찮을 것 같네요. 만약 상대방 분에게 연락하고 싶다면 편안하게 연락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분은 만약 친구 사이였다면 꽤 괜찮은 연인 사이로 발전할 거예요. 만약 두 분이 연인 사이였다 하더라도 꽤 편안하게 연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조금 결혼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고 서로 만나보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쁘게 연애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쁜 연애하기 바랄게요. 레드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옐로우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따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내 생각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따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옐로우님은 친구도 많고 성격도 굉장히 편안한 분이에요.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도 나누고 그리고 차 한잔하고 술 한잔하는 것도 즐기는 분이에요. 상대방 분과도 친구처럼 편안하게 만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옐로님은 친구처럼 편안하게 만났는데 상대방 분은 옐로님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하고 결혼까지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상대방 분은 조금 외모가 나이가 들어 보이고 말수는 적지만 리더십도 있고 그리고 만약 옐로님보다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른스럽고 말도 굉장히 진지하게 하는 분이에요. 굉장히 진지한 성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끔 옐로님에게 선물도 사다 주고 깜짝 이벤트도 만들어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잘 어울린다라는 말도 많이 했을 것 같네요.
옐로님은 상대방분과 헤어져 있다 보니까 상대방분이 꽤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요즘 갈등이 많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헤어져 있는 동안 상대방분이 많이 생각나고 그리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네요. 오히려 상대방분보다 옐로우님이 더 많이 힘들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의기소침하고 의욕도 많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가끔 스트레스도 받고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선 의욕을 내고 그리고 예전처럼 활기차게 지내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옐로님은 자기 자신을 더 챙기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보다 옐로님을 챙기고 조금 보살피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다 보면 연애운도 더 잘 풀릴 거예요. 상대방 분은 옐로님에 대해서 무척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 표현을 못했다 하더라도 옐로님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하고 결혼해도 괜찮겠다, 그리고 옐로님이 성격도 좋고 꽤 괜찮다라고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네요. 요즘에도 연락을 해볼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상대방 분은 일적으로 굉장히 바쁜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연애할 정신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연애에 대한 생각도 하고 있지만 옐로님에 대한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도 하고 있지만 일에 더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옐로님은 옐로님을 더 챙기고 옐로님, 옐로님을 더 아끼고 이뻐하는데 집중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연애운도 더 잘 풀리고 그리고 두 분이 한두 번 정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옐로우님은 조금 의욕을 내고 힘을 내고 나면 꽤 괜찮은 분도 생길 것처럼 보이네요. 오히려 상대방 분과는 서로 잘 안 맞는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옐로우님은 활동적이지만 상대방 분이 소극적이다 보니까 서로 좋기는 하지만 가끔 잘 맞지 않다라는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오히려 두 분 다 성격이 비슷하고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분을 옐로우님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힘을 내고 활력을 찾으면 연애운도 훨씬 좋아질 거예요. 일도 더 잘 풀릴 것 같네요. 이쁜 연애하길 바랄게요. 옐로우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핑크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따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내 생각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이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핑크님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분이에요. 누가 봐도 사랑스럽다, 굉장히 예쁘다, 잘생겼다 라는 느낌이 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핑크님을 보면 연애하고 싶다, 그리고 친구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 것 같네요. 요즘 핑크님 중에는 연애하고 있는 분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가끔 연애하고 있는 분이 핑크를 뽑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상대방 분은 핑크님에 대해서 생각을 무척 많이 하고 있어요. 다시 만나고 싶다, 연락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두 분이 헤어질 때는 굉장히 냉정하게 헤어졌지만 상대방 분이 핑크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두 분은 편안한 친구 사이 같은 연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친구 같은 연인이다 라고 하면 딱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상대방 분은 굉장히 성격도 괜찮고 그리고 만약 사업을 하고 있다면 사업도 굉장히 잘하는 분이에요. 두 분은 장거리 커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주 못 만나다 보니까 서로 헤어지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니면 두 분 중 한 분이 해외에 있다 보니까 자주 못 만나고 요즘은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핑크님은 성격도 좋고 그리고 감수성도 굉장히 풍부한 분이에요. 그래서 좋아하는 분에게도 잘해주지만 주위 분들에게도 굉장히 잘해주는 분이에요. 그래서 가끔 오해도 받을 때도 있을 것 같네요. 핑크님은 눈치도 굉장히 많이 보는 분이에요. 두 분이 연애할 때 눈치도 많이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핑크님이 눈치를 보다가 상대방 분에게 연락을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면 조금만 기다리면 삼 주 안에 핑크님에게 연락이 올 것 같네요. 상대방 분이 바쁜 일을 잘 끝내고 나면 핑크님에게 연락할 것 같네요. 두 분이 친구 같은 연인으로 지냈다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커플로 발전할 것 같네요. 남들이 볼 때도 굉장히 사랑스럽다, 그리고 무척 잘 어울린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연애를 할 것 같네요.
만약 핑크님이 여자분이고 연상이라면 연애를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마도 핑크님이 주도적으로 연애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주위 분 중에서 연상의 여자분의 도움으로 두 분이 다시 만나고 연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네요. 그러면 감정소통도 잘 되고 그리고 굉장히 사랑스럽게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연애할 때 눈치를 보지 말고 편안하게 연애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만약 핑크님이 새로운 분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새로운 연인을 만날 기회도 충분히 있어 보이네요. 조금 핑크님의 마음이 달려있는 것 같네요. 주변에 호감을 가지는 분도 있고 핑크님이 새로운 분과 연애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새로운 연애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예쁜 연애하기 바랄게요. 핑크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블루 리딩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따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내 생각하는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만약 연락 온다면 재회도 할 수 있을지 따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님은 요즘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상대방 분과 헤어지고 상처도 많이 받고 가끔 우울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있으면 상처도 회복되고 꽤 괜찮아질 것 같네요. 블루님은 마음이 굉장히 여린 분이에요. 그래도 상처 회복도 빠르고 그리고 무척 순수하다 보니까 조금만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네요. 상대방 분은 성격이 굉장히 완고한 분이에요. 그리고 능력도 굉장히 많은 분이에요. 고집이 세다기보다는 성격이 완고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분이에요. 만약 두 분이 결혼을 생각했다면 상대방 분은 결혼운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결혼하면 굉장히 잘 살 수 있는 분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노력하다 보니까 무엇을 해도 굉장히 노력하는 분이에요. 경제적인 능력도 굉장히 많은 분이네요.
그리고 블루님이 순수하고 여리다 보니까 보호해주고 싶다, 잘 챙겨주고 싶다라고 많이 생각했던 것 같네요. 상대방분이 남자분이라면 굉장히 부성애가 강한 분이다 보니까 블루님을 보호하고 잘 챙겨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척 열정적인 분이라서 서로 놀러 다니는 것도 꽤 좋아했던 것 같네요. 맛집도 놀러 다니고 괜찮은 데가 있으면 많이 놀러 다니면서 데이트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예의도 바르고 그리고 열정도 많다라는 느낌이 드는 분이에요. 상대방 분은 블루님을 무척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다시 만나고 그리고 다시 만나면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마도 연애할 때도 결혼에 대해서 가끔 이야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드네요. 오히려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블루님에게 결혼하고 싶다라고 해서 블루님이 부담되고 조금 만나기가 불편해서 헤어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두 분은 조금 나이 차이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네요. 아니면 블루님이 외모가 굉장히 어려 보이는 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블루님은 감정 표현을 잘 못하는 분이에요. 마음도 여리고 순수하지만 감정 표현을 잘 못하다 보니까 연애할 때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좋아해도 좋아한다는 표현도 잘 못하고 그리고 필요하거나 원하는 게 있어도 말을 잘 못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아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블루님은 상대방의 마음도 잘 알아주고 무엇을 원하는지 잘 눈치채고 파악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상대방 분은 조금 그런 면에서 블루님보다 잘 모르다 보니까 약간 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히려 블루님이 연애할 때 표현도 하고 원하는 게 있으면 조금 솔직하게 표현해 보는 게 연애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조금 연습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상대방 분은 조금 고민하다가 블루님에게 연락할 것 같네요. 가끔 속마음은 블루님이 연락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도 하고 있어요. 약간 성격이 완고하고 그리고 우선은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 블루님이 연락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블루님이 연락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좋아하고 사랑한다면 블루님이 연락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분은 충분히 다시 만날 기회도 있고, 그리고 블루님이 편안하게 기다리다 보면 상대방 분도 블루님에게 연락할 것 같네요. 적어도 삼, 사 주 안에는 블루님에게 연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두 분은 서로 오래가는 연인 사이로 발전할 것 같네요. 서로 연인이었다면 결혼까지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만날 것 같아요. 블루님이 여자분이라면 꽤 순수하고 예쁘다 보니까 상대방 분이 블루님을 더 많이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블루님은 꾸미지 않아도 참 예쁘다라는 느낌이 드는 분이에요. 두 분은 충분히 다시 만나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연애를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서로 의사소통도 잘 되고 감정소통도 잘 되는 커플이에요. 아마도 다시 만나면 굉장히 부드럽게 그리고 서로 잘 챙겨주면서 연애를 할 것 같네요. 굉장히 이쁜 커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 표현하면서 연애를 하면 예전보다 훨씬 나은, 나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진지하게 결혼도 생각해 볼 것 같네요. 예쁜 연애하기 바랄게요. 블루 리딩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타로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개인 리딩이 아니고 제너럴 리딩이므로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Have a nice day.